산업 현장 사고의 대부분은 기본 수칙 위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AI CCTV 영상 분석 기술로 2인 1조 작업 수칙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고위험 작업 시 반드시 2인 1조 또는 3인 1조로 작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는 위급 상황 발생 시 즉각적인 대응과 안전 확보를 위한 필수 수칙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종종 작업자가 단독으로 작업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경우 AI CCTV는 실시간으로 작업구역을 분석하여 2인 1조 작업 위반을 감지합니다. AI가 단독 작업자를 감지하면 즉시 시스템에 경고가 발생하고 현장 스피커를 통해 작업 위반, 즉시 퇴거하라는 음성 알림이 송출됩니다. 이러한 영상 분석 기능을 통해 현장에서는 실시간으로 수칙을 점검하고 사고 가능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